조금 전에 이제 경기도지사님과 함께 유가족분들 뵙고 왔어요. 6가구, 8가구 정도가 와 계시던데 한 6분의 유가족들을 뵀거든요. 다들 하시는 말씀이 빨리 누가 누군지 알고 싶다. 이제 빨리 자기의 이제 그런 자식이든 남편이든 부인이든 빨리 이제 알아서 문상을 하고 싶다 하는 의견이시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저희가 국과수하다가 다시 한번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그 DNA 검사를 통해서 누가 누군지 이렇게 알 수 있도록 좀 도지사님께서도 부탁드렸고 저도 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빨리 그렇게 하는 것이 제일 첫 번째인 것 같고, 두 번째는 일단은 원활하게 이제 이런 이 장례 절차 또 보상이라든가 보험이라든가 기타 등등등등에 대해서 저희 직원들이 1대1로 붙어서 각 가족별로 어떤 분은 또 중국에서 좀 비자를 받아서 와야 되는 가족도 있더라고요. 그분들의 이제 선상, 이런 현황까지도 저희가 좀 하나하나 꼼꼼히 챙겨서 지원해 드릴 계획입니다. 그리고 좀 마음이 안정되시면은 일단 법률적인 상담을 좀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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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응하는 거에 대해서 가족분들에게도 이게 좀 같이 안내해 드릴 생각입니다. 일단 최대한 가족분들께서 슬픔 속에서도 원만하게 원활하게 빠른 시일 내에 수습될 수 있도록 저희가 행정적으로 또 재정적으로 최대한 지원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도나 우리나 오늘 또 국가에서도 한 10억 정도를 재난지원금으로 다 지원해 준 만큼 필요한 거는 먼저 사용을 하고 나중에 구상권을 청구해서 확보하는 방법이 가장 현명하지 않을까 하는 의견입니다.